자, 급처템 물풍선 삼. 급처로 팔긴 좀 아까운데. 잠깐만, 뭐, 뭐, 나 뭐 있지? 초풍 이런 거 말고 비러그 샤샤샥 이런 거 사실 분 있나요 혹시? 장사로 일억 벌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템 팔아서. 정보 삼. 뭐야, 정보 없는데. 아무 분이나 샥 삼. 네. 어, 왜 돈이 없네. 근데 거지네. 비러그샥 얼마 몰라? 얼마인지 모르겠네. <laughs> 뉴반 삽니다. 정보. 루찌로 살아 제발. 이백구십 더하기 기본 샤샥 더하기. 이분 여기서 잠방 돌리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잠방 매크로 돌리고 있는데요. 생방송 맞습니다. 뭐라고 혼자 찡글찡글 하나 봤더니 자유시장. 루찌로 템팝니다. 루찌로 템팝니다. 근데 뭘 어떻게 팔아야 될지 모르겠네 여러분. 템이 너무 이상한 게 많아가지고. 양떼베셋 얼마인가요? 일단 적, 적어볼게요. 양떼베셋, 스튜셋, 럭, 럭 스튜셋, 달콤표, 수 달콤표, 달콤옷, 그 다음에 잡템들, 그 외 이런 거, 루돌프 럭다 뭐 이런 산초, 수 벅스셋 이런 거 얼마 정도예요 여러분? 수 벅스셋, 올루팜 확성 있냐? 없네. 어, 교환해놨습니다 여러분. 네, 뭐 사시나요? 그냥 교환 거신 거는 기부, 기부 각인데 여러분. 양들에서도 이렇게 열어보세요. 여기다 금고 없는데 삼백밖에 없는데 금고. 아이디 바꿀까요? 뻐꾹으로. 어, 이분 역시 뭔가 기부 각인데 이분 진짜 기부해주시나요? 일억, 일억에, 일억, 일억 벌긴데 천사백 있으신데 과연. 과연.
과연, 흠, 뭐 갖고 있나요? 갖고 있는 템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거지 같아 보인다. 아니, 이분 거지 아닙니다. 빨리 일단, 뭐지, 이분? 천사백. 아, 우리 성령과 천사님. 천, 천사백만원. 천사라서 천사백만원인가요? 아니면 억울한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꽃가루, 아까 그 주군의 경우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꽃가루까지 주시네. 와, 꽃가루도 천만원 정도 하니까 이천, 이천오백만원 주셨어요, 여러분. 제가 웬만하면 안 받는데 또 주시는 거 안 받을 순 없지. 인정? 스피드 이 점 오, 아, 이 점 육. 잠시만요. 스피풍 영 점 육입니다. 물 이는 없어요. 인성보소. 잠깐만, 바구니 비워달라고 하셔가지고. 뭘 껴야 돼? 양, 비웠어요. 저 아마입니다. 아, 아마 그랬더님. 아, 안녕하세요. 한 칸 더. 아니, 어제 충지가 쓰레기통 나한테 쓰레기 버리고 와가지고. 예! 옐로우 라바 영차. 저 비싼 거 아닌가요, 여러분? 저 일억 넘는데, 저거? 어, 우리 정, 성령님 감사합니다. 어이, 감사합니다. 저 일억 넘는 거예요, 여러분. 저거 현금 만원 넘는 거야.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정도? 저거 라바 저거, 아, 아, 다리, 아, 다리 저렸어, 아. <laughs> 그래. 아, 근데 돈은 벌어야죠. 루찌는 벌어야지. 루찌 일억 모으는 거였으니까. 와, 오늘 기부, 기부 천, 기부 천사들 많은가요? 기부해주신 건가, 지금? 안녕하세요. 선풍기 시원해 보이네요. 네. 님. 네. 왜 기부할 것도 아닌데 왜 교환 걸었어? 짜증나게. 저 시청자인데. 빠르게, 빠르게 얘기해주세요. 선풍기랑 뭐 가져시네. <laughs> 지금, 지금 바쁩니다. 땜 빨아야 돼. 어, 꽃가 천삼. 천에 팔까, 그냥, 여러분? 뻐꾸기 있는 거? 아, 천삼. 이분한테 천오, 천백에 팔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응, 응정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장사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님, 대기실에 천에 사는 사람 두 명 있는데, 제가 딱 깔끔하게 아까 천사백에 파는 사람 봤는데, 천이백에 팔겠습니다.
<laughs> 이런 사람은 절대 못 팝니다. 아까 천 또 한 명 있었는데 누구야. 저런 말, 말 없는 사람은 안 돼요, 여러분. 말이 있어야 돼요, 그래도. 두 명이었는데? 존나 단호박이네. 그러고 말하면은 천백까지 깎아주라 그랬거든요. 말을 안 해. 흥정할 줄 알았는데, 아, 시대. 흥정, 여러분, 흥, 어, 하폭? 하폭 나 있는데. 아, 근데 지금 저 희귀 팔 때가 아니고, 루찌를 좀 팔아야 됩니다. 여기서 팔 것도 있나? 호짱 머신. 형님. 예. 야, 뭐 줄 거 아니면 교환 걸지 말자. 아, 쓰레기 버리러 왔네, 이 새끼. 여러분, 템은 골라 받으면 안 되지만 시청자의 마음이기 때문에 이건 너무 쓰레기입니다. 저건 삭제템이에요, 삭제템. 꽃갈, 꽃갈 천사. 어, 김호은 일이삼. 김호은 일이삼한테 한번 저분한테 흥정해보겠습니다. 네, 아까 꽃갈 천사백에 사는 사람도 봤는데 천은 너무 싼데 두 명이나 사시고 계신데 천이백에 갑시다, 형님. 다른, 다른 수법으로 써보겠습니다. 그럼 팔지 마세요. 아니, 이 새끼도 여기 싸가지가 없어? 아니, 교환, 아니, 교환방 싸가지 존나 없네? 양대 백에서 사백 밤. 사백밖에 안 하네, 저거. 아, 너, 야, 야, 교환 거지 마. 인성 진짜 안 좋다. 교환, 여기. 교환방. 어린, 어린 놈의 새끼들이. 인성이 안 좋아요. 그럼 팔지 마세요. 럭 발그레. 어, 나 럭 발그레 있는 것 같은데. 야, 교환 가지 마봐. 럭 발그레 팝니다. 럭 발그레 제시 부탁드립니다. 아, 교환 거지 마. 충신아. 뭐 줄 거 아니면 교환 거지 마. 너 뭐 안, 뭐 안 좀 블랙. 꽃갈 천이백에 사줘. 어. 오, 부자야, 여러분. 부자네. 천삼백에 사줘. <laughs> 천이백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있어. 범그루찌 옮겨야겠다. 돈 부자다. 와. 인성이라니, 여러분. 장사, 장사를 잘하는 거지. 장사를 잘한다고 해주세요. 아까, 아까 그 발그레 어디야? 오백오십오 시. 난초, 난초였나?
뭐야? 왜 이래 시대 동 이분들 지금 왜 이러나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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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 지금 장난치시나요? 예, 못 봐시나요? 어, 뭐야, 이거 아닌데? 매크로가 바뀌었다. 이거 쓰던 거라서. 돈 없으시, 돈, 돈 없으신데? 한로 그걸로 와주세요. 양떼베세 수 달콤 옷 표정 럭마 스튜어디스 스튜어디스 또 뭐 있지? 럭 바이그레 다 얼마? 와, 개부자다. 다 얼마인가요? 지금 부자들 존나 많아요, 여러분. 다 얼마인가요? 일억이요. <laughs> 웃기고, 와, 이분 개부자야. 웃기 고래. 님 칠천오백만 주세요. 일억은 안 들어가네요. 제가 돈 받고 다른 아이디로 교환 드릴게요. 개쿨하다. 템은요? 제가 다른 아이디로 드리겠습니다. 와, 이분 진짜 일억 벌써 벌었어요, 여러분. 네, 님. 잠시만요. 연사 속이. 연사. 제가 템, 제가 템 많이 드리겠습니다. 칠천오백이나 받았는데, 어떡하지? 녹화 종료해야 되나, 여러분? 거의. 자, 양떼 베세. 일단, 양떼 베세. 수벅스 셋. 저 형이랑 캠레 왜 이분 캠로 잘해? 저 캠프 못, 저 캠프 못하잖아요. 이분 지금 보고, 어, 뭐야. 이 새끼 왜 여기다 쓰레기 버리지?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 아까 얘기했습니다, 분명히. 양떼 메세 등등 얘기했습니다, 저. 여러분, 저 얘기한 거 봐, 보셨죠? 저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러고 이분 럭마시니까 이거 귀여운 거 드립니다. 할로윈 걸. 럭마 바이그레. 그 다음에 럭마시니까 럭마, 럭마 스튜어디스. 스튜어디스 셋 이것도 비싸요, 여러분. 이천만 원 가까이 할걸? 아까 누가 옷만 그렇게 사더만. 오만 칠백에. 여기다가 이 정도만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다, 다 드려서 내 거. 여기다가 이거 해골 기둥. 이분 이득 보셨네.
<laughs> 그건 아닌가? 감사합니다. 와, 이분 개부자야. 끝이죠, 네. 한 개 더 할까요, 여러분? 일억 벌기. 아, 루금디는 많거든요. 속으로 욕할 듯. <laughs> 템젯은 더 비싸지. 아, 님, 네. 또, 달콤 표정 드렸잖아. 양대 소품 안 드렸어? 아, 달콤 표정을 안 드렸네. 어, 달콤 안 줬네. 양대 소품. 당내 마지막 한 개 남아. 야, 양대 소품 없어. 사라졌다. 아, 끼고 있구나. 아, 시댕 깜짝아. 더 있어요. 님, 게이득. 당내 뭐로 사시나요? 당내 근데 이제 마지막, 마지막 한 개라서. 아, 나 오늘, 나 당내 이제 마지막 한 개야. 다음에 살 거라. <laughs> 게이득 가격. 일단 여러분, 녹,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뭐야? 왜 이래, 시대. 동, 이분들 지금 왜 이러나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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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 지금 장난치시나요? 예, 못 파시나요? 어, 뭐야. 이거 아닌데? 매크로가 바뀌었다, 이거. 쓰던 거라서. 돈 없으시, 돈, 돈 없으신데? 한로. 그걸로 와주세요. 양떼베세. 수 달콤. 옷 표정. 럭마 스튜어디스, 스튜어디스. 또 뭐 있지? 럭 바이그레. 다 얼마, 와, 개부자다. 다 얼마인가요? 지금 부자들 존나 많아요, 여러분. 다 얼마인가요? 일억이요. <laughs> 웃기고, 와, 이분 개부자야. 웃기 고래. 님, 칠천오백만 주세요. 일억은 안 들어가네요. 제가 돈 받고 다른 아이디로 교환 드릴게요. 개쿨하다. 템은요? 제가 다른 아이디로 드리겠습니다. 와, 이분 진짜 일억 벌써 벌었어요, 여러분. 네, 님. 잠시만요. 연사 속이. 연사. 제가 템, 제가 템 많이 드리겠습니다. 칠천오백이나 받았는데, 어떡하지? 녹화 종료해야 되나, 여러분? 거의. 자, 양떼 베세. 일단, 양떼 베세. 수벅스셋. 저 형이랑 캠레 왜 이분 캠레 잘해? 저 캠프 못, 저 캠프 못하잖아요.
이분 지금 보고 어 뭐야 이 새끼 왜 여기다 쓰레기 버리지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 아까 얘기했습니다. 분명히 양떼 멜세 등등 얘기했습니다. 저 여러분 저 얘기한 거 봐, 보셨죠? 저 분명히 말했습니다. 여기다 금고 없는데 삼백밖에 없는데 금고. 아이디 바꿀까요? 뻐꾹으로. 어, 이분 역시 뭔가 기부 각인데 이분 진짜 기부해주시네요. 일억, 일억에, 일억, 일억 벌긴데 천사백 있으신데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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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흠, 뭐 갖고 있나요? 갖고 있는 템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거지 같아 보인다. 아니, 이분 거지 아닙니다. 빨리 일단 뭐지 이분? 천사백. 아, 우리 성령과 천사님 천, 천사백만원. 천사라서 천사백만원인가요? 아니면 억울한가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꽃가루 아까 그 주군의 경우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와, 꽃가루까지 주시네. 와, 꽃가루도 천만원 정도 하니까 이천, 이천오백만원 주셨어요, 여러분. 제가 웬만하면 안 받는데 또 주시는 거 안 받을 순 없지. 인정? 스피드 이 점 오, 아, 이 점 육. 잠시만요. 스피풍 영 점 육입니다. 물 이는 없어요. 인성보소. 잠깐만, 바구니 비워달라고 하셔가지고. 뭘 껴야 돼? 양, 비웠어요. 저 아마입니다. 아, 아마 그랬더님. 아, 안녕하세요. 한 칸 더. 아니, 어제 충지가 쓰레기통 나한테 쓰레기 버리고 와가지고. 예! 옐로우 라바 영차. 저 비싼 거 아닌가요, 여러분? 저 일억 넘는데, 저거? 어, 우리 정, 성령님.
야, 뭐 줄 거 아니면 교환 걸지 말자. 아, 쓰레기 버리러 왔네, 이 새끼. 여러분, 템은 골라 받으면 안 되지만 시청자의 마음이기 때문에 이건 너무 쓰레기입니다. 저건 삭제템이에요, 삭제템. 꽃갈, 꽃갈 천사. 어, 김호은 일이삼. 김호은 일이삼한테 한번 저분한테 흥정해보겠습니다. 네, 아까 꽃갈 천사백에 사는 사람도 봤는데 천은 너무 싼데 두 명이나 사시고 계신데 천이백에 갑시다, 형님. 다른, 다른 수법으로 써보겠습니다. 그럼 팔지 마세요. 아니, 이 새끼도 여기 싸가지가 없어? 아니, 교환, 아니, 교환방 싸가지 존나 없네? 양대 백에서 사백 밤. 사백밖에 안 하네, 저거. 아, 너, 야, 야, 교환 거지 마. 인성 진짜 안 좋다. 교환, 여기. 교환방. 어린, 어린 놈의 새끼들이. 인성이 안 좋아요. 그럼 팔지 마세요. 럭 발그레. 어, 나 럭 발그레 있는 것 같은데. 야, 교환 가지 마봐. 럭 발그레 팝니다. 럭 발그레 제시 부탁드립니다. 아, 교환 걸지 마. 충신아. 뭐 줄 거 아니면 교환 걸지 마. 너 뭐 안, 뭐 안 좀 블랙. 꽃갈 천이백에 사줘. 어. 오, 부자야, 여러분. 부자네. 천삼백에 사줘. <laughs> 천이백까지만 하겠습니다. <laughs> 있어. 범그루찌 옮겨야겠다. <gasps> 돈 부자다. 와. 인성이란 여러분. 장사, 장사를 잘하는 거지. 장사를 잘한다고 해주세요. 아까, 아까 그 발그레 어디야? 오백오십오 시. 난초, 난초였나? 자. 급처템 물풍선 삼. 급처로 팔긴 좀 아까운데. 잠깐만. 뭐, 뭐, 나 뭐 있지? 초풍 이런 거 말고, 비로그 샤샤샥. 이런 거 사실 분 있나요, 혹시? 장사로 일억 벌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템 팔아서. 정보 삼. 뭐야, 정보 없는데. 아무 분이나 샥 삼. 네. 어, 왜 돈이 없네, 근데. 거지네. 비로그샥 얼마 몰라? 얼마인지 모르겠네. <laughs> 뉴반 삽니다, 정보. 루찌로 살아, 제발. 이백구십 더하기, 기본 샤샥 더하기. 이분 여기서 잠방 돌리고 있어요, 여러분. <laughs> 잠방 매크로 돌리고 있는데요. 생방송 맞습니다. 뭐라고 혼자 찡글찡글 하나 봤더니 자유시장. 루찌로 템팝니다. 루찌로 템팝니다. 근데 뭘 어떻게 팔아야 될지 모르겠네, 여러분. 템이 너무 이상한 게 많아가지고. 양떼베셋 얼마인가요? 일단 적, 적어볼게요. 양떼베셋, 스튜셋, 럭, 럭 스튜셋, 달콤표, 수 달콤표, 달콤옷. 그 다음에 잡템들, 그 외, 이런 거, 루돌프 럭다, 뭐 이런 산초, 수 벅스셋, 이런 거 얼마 정도예요, 여러분? 수 벅스셋, 올루팜. 확성이 있냐? 없네. 어, 교환해놨습니다, 여러분. 네, 뭐 사시나요? 그냥 교환 거신 거는 기부, 기부 각인데, 여러분. 양들에서도 이렇게 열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어이, 감사합니다. 저 일억 넘는 거예요, 여러분. 저거 현금 만원 넘는 거야. 만 삼천 원, 만 사천 원 정도? 저거 라바 저거, 아, 아, 다리, 아, 다리 저렸어. 아. <laughs> 그래. 아, 근데 돈은 벌어야죠. 루찌는 벌어야지. 루찌 일억 모으는 거였으니까. 와, 오늘 기부, 기부 천, 기부 천사들 많은가요? 기부해주시는 건가, 지금? 안녕하세요. 선풍기 시원해 보이네요. 네. 님. 네. 왜 기부할 것도 아닌데 왜 교환 걸었어? 짜증나게. 저 시청자인데. 빠르게, 빠르게 얘기해주세요. 선풍기랑 뭐 가시네. <laughs> 지금, 지금 바쁩니다. 땜 빨아야 돼. 어, 꽃가 천삼. 천에 팔까, 그냥, 여러분? 뻐꾸기 있는 거? 아, 천삼. 이분한테 천오, 천백에 팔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응, 응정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장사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님, 대기실에 천에 사는 사람 두 명 있는데, 제가 딱 깔끔하게 아까 천사백에 파는 사람 봤는데, 천이백에 팔겠습니다. <laughs> 이런 사람은 절대 못 팝니다. 아까 천 또 한 명 있었는데, 누구야. 저런 말, 말 없는 사람은 안 돼요, 여러분. 말이 있어야 돼요, 그래도. 두 명이었는데? 존나 단호박이네.
그러고 말하면은 천백까지 깎아주라 그랬거든요. <laughs> 말을 안 해. 흥정할 줄 알았는데, 아, 시대. 흥정, 여러분, 흥, 어, 하폭? 하폭 나 있는데. 아, 근데 지금 저 희귀 팔 때가 아니고, 루찌를 좀 팔아야 됩니다. 여기서 팔 것도 있나? 옷장 머신. 형님. 예.